제가 손상윤 회장님 혼자서 방송을 해도 살이 떨리는데 조원룡 변호사님 방송할 때는 진짜 막 다리가 후들후들 거립니다. 들을 때 보면. 그런데 양승석 장군님까지 가세를 하셨습니다. 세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예. 어, 오늘 사실은 이제 두, 두 분을 모시기 되게 힘든 분들입니다. 어, 우리 오른쪽에 계시는 양승석 장군님은 육사 삼십삼 기로 어, 공수 일군 공수여단장, 제일 힘들다는 어, 특수전의 전문가시고 어, 무인이시죠. 어, 제 왼쪽에는 우리나라 서울대 법대를 나온 어, 변호사, 어, 조원룡 변호사입니다. 오늘 어, 한 분의 최고의 무장, 한 분의 최고의 법률인을 모시고 어, 삭발만 하고 보내기는 너무 아까워서 자리를 잠깐 마련했습니다. 어, 먼저 우리 장군님한테 인사 말씀하고 조금 해주시죠. 네.
아까 인사를 드렸기 때문에 어, 뭐 인사로 가름할 것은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고 있는 정도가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큰 희망을 가지고 있고 절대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어, 없어지지 않는다, 승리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조원룡 변호사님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예. 저도 뭐 아까 인사드렸고, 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우리 변희재 대표가 마지막에 한 말씀. 홍콩이 하는데 우린들 못하랴. 예, 진짜 삼 박 사 일 동안 백만 명 정도가, 백만 명이라면 어느 정도냐면 청와대 다 에어싸고 광화문 통로 막 하여튼 도로 다 해가 한강대교까지, 예, 거기까지 꽉 차야 됩니다. 좌우지간 삼 박 사 일만 포위하고 있으면 이놈이 내려올 겁니다. 그게 국민혁명위원회의 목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최종 목표가 맞습니다. 어, 근데 이제 한 가지 더 저희가 목표가 생겼는데, 어, 법치를 세우기 위해서 대한민국에서 사기치고, 어, 양아치짓하고 불량 나쁜 짓 하는 놈들까지 이번 기회에 빨갱이와 악의 무리들을 동시에 소탕을 할 게 최종 목적입니다. 여러분 밀어주시겠죠? 예, 그러면은 우리 그 양 장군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오랜 동안 특수전을 하셨는데 지금 이 대한민국의 현실, 어, 전쟁 상황으로 보십니까? 아니면 그냥 정치적, 어, 대립 상황으로 보십니까?
아, 저는 이, 음, 육군이면서도 어, 비정규전, 특수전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전쟁이냐 뭐 평화냐 이런 문제로 따지면 지금 전쟁도 상당한 진척이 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이 전쟁을 인식을 못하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진척이 많이 됐다. 음, 이렇게 하는데 얘들을 공산주의자들의 수법은 합법, 비합법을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은 합법인 양 이렇게 합니다. 준법 투쟁하는 것처럼 준법으로 이렇게 나라를 통치하는 것처럼 하지만은 만약에 우파 보수 우리 깨어있는 국민들이 아까 청와대 이렇게 에워싸고 끌어내리는 단계 이렇게 가면은 분명히 불법적인 뿌락치 테러가 충동할 겁니다. 만약에 조금 더 발전하면은 뭐 계엄령도 나오고 내전 상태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전쟁으로 변해가는 과정입니다. 지금은 전쟁 중입니다. 분명한 전쟁입니다. 그런데 피를 적게 흘리고 일찌감치 우리 손자병법에 부전승이 있습니다. 부전승 전략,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방법, 피를 흘리지 않고도 이기는 방법, 이것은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피를 흘리지 않아도 이깁니다. 지금 전쟁 중입니다. 예.
야, 좋은 말씀. 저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거 국민혁명에 이 항공모함을 만들어서 전국 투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예, 다음은 우리 이제 법조인이신 우리 조원룡 변호사님한테는 어, 문재인이가 이제 저희가 끌어내기 전에 누구 먼저 작살내야 되겠습니까? 조국 아니겠습니까? 어, 저번 인천대회 때 이제 말씀을 한번 이제 수정을 하셔가지고 기회를 한번 더 주려고 그럽니다. 조국이 언제 구속될 것 같습니까?
<laughs> 그거는 지금, 예, 예. 조국이 아마 문재인이 지가 먼저 살자고 조국을 이렇게 윤석열이하고 합의해갖고 구속해라 이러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 윤석열이 마음에 달려있고 우리 검찰이 언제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판자, 판사가 언제 구속영장을 발부하느냐, 솔직히 판사 마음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김명수가 이제 검찰에서 윤석열이 구속영장을 신청한다 하더라도 김명수한테 잘 보여서 출세하겠다고 생각하는 뭐 명모 어, 구속전담부장 걔한테 걸리면 무조건 기각할 거고 사유가 있거나 말거나, 예, 예. 다른, 다른 이제 그 영장 담당 판사한테 걸리면 어, 자기도 죽기 싫으니까 구속영장을 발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뭐 날짜를 <laughs> 맞춘다는 거는 그건 자신 없습니다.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우리 뭐 국민혁명으로 일었으면 첫눈이 내리기 전에 십일월 말 전에 우리 힘으로 구속영장 발부될 거예요. 뭐 구속영장도 사실 필요 없도록 만들어야죠. 문을, 문을 그러니까 조하고 같이 동시에 끌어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어, 확답을 잘 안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조원룡 변호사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오늘 뭐 시간 관계상 짧게 뭐 드렸는데, 어, 저희는 그렇습니다. 어, 이거는 우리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결론은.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우리 양 장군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께서 보아사 이렇게 애국가도 있는데 정말 하느님이 계시면 하느님께서 버리지 않으셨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그 공산주의자들의 역사를 많이 그 군사를 하려다 보면 역사를 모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공부를 많이 했는데 우리가 해방 이후에 대한민국이 건국되는 과정에서 제주의 사삼 사건이 있었고 여수 순천 반란 사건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 내의 빨갱이들을 발본색원할 수 있었습니다. 사십팔 년도부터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김일성이가 러시아, 중국 지원받아가 중공이죠. 지원받아가지고 한반도를 무력 적화통일을 하려고 내려왔을 때 우리 국군에 또 국민들 중에 사십팔 년도처럼 빨갱이가 많았으면 육이오 전투를 우리가 전쟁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지켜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그걸 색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육이오 전쟁을 우리가 저, 버-, 버텨낼 수 있었다. 미국, 미국도 그렇기 때문에 참전하고 유엔도 참전할 수 있었다. 그러고 또 한 가지는 광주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북한의 애들이 비, 아까 비정규전 이런 거 했는데 한번 그걸 써먹어 봤어요. 그걸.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많이 알았습니다. 지금 그때 김정은이 이 애들이 통탄하는 것이 광주 사태 때 그냥 끝을 내서 대한민국을 집어삼켰어야 되는데 그 타임을 놓친 것을 엄청 억울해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물론 불행한 사태고 다 여러 가지지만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버텨올 수 있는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태평성대를 구사하고 전쟁 평화만 부르짖고 하던 시대에 쭉 오다가 아까 내가 말씀드렸지만은 박근혜 대통령 그런 정치 이런 정책 이런 거에 막다른 골목에 몰리니까 탄핵 사태를 만들어 대한민국 정부를 엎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의 사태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은 뭘 이 불, 불행하지요. 박근혜 대통령 어디 돈 일 원 한 번 받아본 거 있습니까? 역대 대통령 중에서 가장 청렴한 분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이 복에 겨워서 그런 걸 모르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러나 어쨌든 그런 탄핵 사태를 통해서 고생하시고 참 안타깝고 한이 없지만은 그 전을 생각해 보세요. 그때 우리 국민들 이렇게 와서 얘기하고 좌익이다 빨갱이다 때려잡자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그런 얘기 안 했어요. 그러나 탄핵 사태를 통해서 더군다나 저는 이번에 저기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해주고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고마워요. 이게 조금 더 버텨야 돼요. 버텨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더 깨어나게. 그래서 첫눈 올 때까지 버텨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하루에 한 사람씩이라도 또 좀 깨어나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영원합니다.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보입니다. 뭐가 보이느냐? 쟤들은 막다른 골목에 딱 들어서면은 최후 수단을 쓰게 돼 있습니다. 조국이가 그런 참 파렴치하고 법, 불법적이 이런 줄 알면서도 임명해야만 되는 막다른 골목에 있는 겁니다. 뻔히 보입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우리 양 장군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조원룡 변호사님에게도 마지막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지금 원래 양장군님 전공을 제가 좀 덧붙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어, 우리가 칠십 년 동안 체제 전쟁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거대한 음모, 세월호 침몰 뭐 이런 책도 한 권 썼는데 지금 한 권 더 책을 어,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시월 말 올해 안에 아무리 늦어도 낼 건데 지금 우리 여기 특수전 전문가, 게릴라전 전문가 양장군님이 하신 말씀이 확실히 맞는 게, 제가 책을 쓰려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공산주의 애들은 거짓말, 예, 살인, 뭐 방화, 예, 혁명을 하려면 그런 거 다 하기 때문에 거짓말은 기본 장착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정규전, 정규전이 공산당의 기본 전투 형태가 아닙니다. 게릴라전입니다. 게릴라전. 치고 빠지기. 예? 그러니까 유교만 유일하게 공산주의자들이 한 정규전입니다. 유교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사삼 사태, 육이오 이전이죠. 여순 반란. 그리고 심지어 고 김주열, 마산 앞바다에서 떠오른 김주열이조차도 시체를 조작한 북한 게릴라, 예, 이석. 나중에 간첩 잡혀서 실토했어요. 그 소행이고, 사일구, 예, 사일구의 시발점이 된 그 마산 앞바다 삼일오 부정선거 한, 물론 대다수 참여한 사람은 뭐 민주어거겠죠. 그런데 그 시발에는 북한 게릴라들이 있었다. 고정간첩. 그 다음에 당연히 오일팔. 우리 역사가 이렇게 비뚤어진 게요, 오일팔입니다. 아까 제가 잠시 얘기했죠. 법치주의 무너뜨린 것도 오일팔 특별법이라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북한 특수군 육백 명이 광주에 왔어요. 그때 엎으려고 하고 진짜 그 오일팔 게릴라들이 여기 평택 아니고 대전까지만 올라왔어도 해주에, 해주에 주둔하던 북한 특수군들이 바로 남침해서 다 먹으려고 작전 계획 짜여 있었던 거. 이거 물론 양장군님 전문입니다. 근데 어쨌든 그랬고 뭐 여러 가지 계속 게릴라전을 해왔어요. 그래서 그때 밀렸던 지금 오일팔, 오일팔 부분이 중요한 게, 그리고 그걸 막아낸 사람이 누굽니까? 전두환 대통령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오일팔 연대 애들이 전두환 대통령 소리도 안 불러요. 좌파들은 전장군 전장군 이러면서. 하여튼 우리 호국의 영웅 중에 한 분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민주화도, 예? 팔십칠 년도 자기가 솔직히 속, 나쁜 마음 먹고 더 힘으로 더 하려고 대통령 더 하려고 마음 먹으면 그 사람은 그때 상황으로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정권 넘겼죠. 평화적으로. 예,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진짜 민주화의, 예, 일 등 공신입니다. 전두환 대통령이. 그리고 경제도 가장 좋았어요. 그 이런 부분을 이번에 계속 연희동은 밀려만 오다가, 밀려만 오다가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위기에 빠졌죠. 박근혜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양장군님이 말씀한 그 연장선상에 얘기하면 이천십육 년 칠, 팔월 이후에 한 십 년 이상 중단됐던 난수방송, 예? 난수방송이 고정관제 북한 통전부에서 지령으로 때리가, 예? 라디오 단파방송 때려서 난수방송을 하면 여기 있는 고정간첩들 또는 직파간첩들이 그걸 받아 수신해가 지령을 받아서 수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엔에스 환경이나 여러 가지 뭐 다른 통신수단이 많이 발달했으니까 그거를 멈췄었는데 전력들 전부 있는 남한에 직접 지령받은 빨갱이들은 다 한꺼번에 동시동작으로 일어나야 되니까 그 촛불 일으키려고 난수방송이 집중적으로 이렇게 왔었어요. 이거는 객관적인 실증적인 사실이니까. 예, 하여튼 뭐 더 자세한 거는 시간 관계상 다음 기회에 말하기로 하고, 김정은의 지령으로 핵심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즉 게릴라전이었다. 세월호도 당연한 거고요. 예, 다 게릴라전. 이거 그래서 내전이니까 우리 다시 파이팅 한번 합시다. 파이팅! 예.
예, 우리 조 변호사님 어, 말씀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저쪽에 뒤에 오일팔 관련 지만원 박사의 책자와 전단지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꼭 좀 많이 가져가서 홍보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저희 뉴스타운 또 십팔 년간 지만원 박사님과 함께 오일팔 진실을 밝히렸던 저도 공부가 많이 되는 사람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이 셋 다 오늘 이제 양 장관님도 삭발을 하셨고 조원룡 변호사님 삭발했습니다. 저는 이십팔 일, 구일 날 삭발해가 좀 길었습니다. 자, 박수 소리로 한번 누가 가장 멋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어, 제일 먼저 <laughs> 어, 어, 자, 우리 조원룡 변호사님이 가장 잘생겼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소리가 만만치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 양승석 장군님이 진짜 멋쟁이다. 야, 아, 저는 안 될 것 같아서 얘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이렇게 짧게나마 토크쇼를 준비했습니다. 두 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충성!